안녕하십니까, 이엽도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엽도사, 우리 무당들, 우리 무당들하고 작두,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두가 뭐죠? 옛날에 소 옆을 막 자르는 거 작두, 그쵸? 그리고 아주 옛날에 어, 죄를 짓고 잘못된 사람들 어떤 형벌을 가했던 어, 그런 것들이 작두죠. 쉽게 말하면 아주 무서운 칼날, 이것이 작두입니다. 우리 무당인들은 어, 작두를 탈 때도 있고, 또 작두를 타면서 우리 손님들에게 어떤 불길한 징조, 안 좋은 액가물, 또 안 좋은 부정한 것들, 또 안 좋은 것들 없애주고 걷어가주는 어, 그런 일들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음, 우리 그 애동들 중에서는 작두를 타야지만 무당이다, 또 작두를 타야지만 큰 신이 들어온 것이다, 착각도 하고 오해도 할 정도로 작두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무당의 권위 그리고 신의 어떤 위엄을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작두를 탄다 해서 큰 무당이고 작두를 탄다 해서 어, 위엄 있고 큰 신령님이 있다, 그리고 영험하다, 이거는 아니죠, 사실은요. 작두신이 제대로 내려왔을 때 작두를 탈 수 있는 것이고, 작두신이 내려오지 않았을 때는 작두를 타지 않는 것이 기본적인 어떤 우리 신적인 법이나 마찬가지인데, 이 작두를 못타는 무당들도 영험하고 작두를 탄다 해갖고 영험하지 못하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그 모든 분들이 궁금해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 작두 위에 올라갈까? 작두가 외작두도 있고요, 쌍작두가 또 있습니다. 또 요새는 또 계단을 올라가면서 작두를 타는 계단 작두, 또는 그네처럼 작두를 만들어서 그네 작두, 이렇게 점점 위험 있고 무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건 작두에도 또 많이 나왔는데요. 왜 작두가 그만큼 무섭게 누가 봐도 막 소름이 끼칠 정도로 이렇게 좀 살벌하게 작두가 어, 형상화돼서 우리 눈에 띌까요? 라는 이유 중에 가장 첫 번째 이유, 그리고 아마 그것이 마지막 이유가 될 수도 있는데요. 잡신들도 귀신들도 이 서슬퍼런 작두를 보고 이 서슬퍼런 작두 위에 우리가 작두실을 실어서 무당들이 올라탔을 때에 안 좋은 귀신, 요물, 사기들조차도 그 작두를 보고 무서워서 도망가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내 신령님이, 작두 신령님이 너희들을 앞에서 이 작두날에 서서 너희를 누르고 너희를 밟고 너희를 물리치고자 하니 이 서슬퍼런 작두를 보면서 어서 빨리 꺼져라, 어서 빨리 비켜서라 라는 뜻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손님들이 도와주는 건데요.
자, 이 작두날이 과연 우리가 올라가서 뛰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또는 때로는 돼지 같은 것들 큰 어떤 재물을 이 어깨에 이고 이 작두에 올라서기도 하는데, 작두가 과연 진짜 날카로울까요? 최소한 우리가 어른들이기 때문에 몸무게가 보통 오십오 킬로그램에서 뭐 시작이 되겠죠. 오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몸무게가 작두날 위에 서서 움직이고 뛰고 걷기도 하고 춤도 추는데, 웬만한 날이 서지 않아도 그 정도의 몸무게가 올라갔을 때는 살이 패이죠. 살이 패이는 게 정상이에요. 분명히 작두는 신이 올라서, 신이 올라서 작두신이 제대로 올라서 타야지만 정상적인 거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때 저거는 가짜 아니야? 날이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우리들도 올라서서 마음대로 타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그럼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작두를 탈 때는 평상시에는 좀 묻어져 있다 하더라도 작두를 탈 때는 일부러 날이 더 갑니다. 일부러 더 날이 바짝 세우기 위해서 서슬퍼렇게 더 얇고 더 날카롭게 작두 날이 갈아서 대령시켜 놓고 우리가 작두 위에 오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무당들이 작두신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것이고요. 왜? 신이 실려 타는 것인데 어떻게 납작한 칼을 놓고 타겠습니까? 작두신을 대우하기 위해서는 더 날카롭게 그리고 더 서슬퍼렇게 만들어서 대령을 해야지만 그게 신에 대한 예의입니다. 작두날을 날카롭게 하지 않고 무디게 하고 우리가 탄다면 눈에 보이는 쇼가 될 수 있겠지만, 그런 쇼를 진행하면은 우리 신의 법을 어긴 거나 마찬가지고 또 신의 권위를 우리가 스스로가 깨트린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희들 무당 자체가 어, 작두신령님 그리고 이 신들에게 노염을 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더 날카롭게 우리가 작두를 갈게 되고요. 또 하나가 저 같은 경우는 날아다닐 것 같아요. 이게 좀 무디거나 마음에 들 정도로 날카롭지 않으면 발이 괜히 더 아픕니다. 작두날에선 발이, 발바닥이 더 아파요. 차라리 아주 날카롭고 서슬퍼렇게 해야지만 아주 몸이 가볍고 발이 가볍고 마치 내가 작두 위에 올라서도 내가 작두를 탄 게 아니라 그 위에 신에서 내 발이 딱 보호해 주는 것처럼 발끝이 딱 서면서 이 발 가운데만 딱 닿은 듯한 느낌, 이게 아주 시원한 쾌감이 주죠. 우리 무당의 작두는 그렇게 서슬퍼렇게 날카롭게 제대로 갈아서 타야지만 부정도 안 끼고 손님도 위해 줄 수가 있는 거랍니다. 여기서 무당의 작두는 사실이다. 날카롭지 않으면 오히려 무당이 혼난다. 날카롭지 않으면 오히려 더 다칠 수가 있다. 최대한 바짝 갈아서 서슬퍼렇게 무섭게 그렇게 작두를 대령시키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엽도사의 작두 이야기였습니다.